하나 둘 셋, 대구 형제아이가.
대구 형제애가
오늘 다녀온 곳은 이 구성이 참 좋았던 집이죠. 냉삼과 함께 먹는 다양한 조합들로 입이 쉴 틈이 없었습니다.
메인 메뉴도 좋았지만 와, 사이드도 참 매력 있었던 집인데요. 그래서 어디죠?
네, 오늘 다녀온 곳은 많이들 아실 텐데요. 수성구 수성시장역 근처에 위치한 오픈과 동시에 손님들이 몰려드는 냉삼 맛집 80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80과 협업 영상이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메뉴도 마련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여기는 입구에서부터 레트로한 느낌 물씬 풍기는 곳이죠. 외관과 내부의 디테일함이 많이 숨겨져 있는데요. 웨이팅 맛집이다 보니까 지루함 달래라고 뽑기나 달고나 준비되어 있고요.
내부도 노래도 옛날 느낌 확 풍겨옵니다.
야, 이거 명장면이거든. 근데 이게 여기서는 그릇 받침대입니다.
네, 거기에 이 만화책이 냄비 받침대이고 어릴 적 생각이 나는 방석과 할머니 댁 주전자에서 나오는 오찬물까지. 일단 고기 구울맛 나는 집이죠.
저희는 여기서 가장 핫한 메뉴인 삼겹 삼합을 먹었고요. 몇몇 사이드 메뉴 곁들였는데요.
삼겹삼합은 독특하게 삼겹살과 국내산 키조개 관자, 생 표고버섯을 함께 먹는 메뉴더라고요. 삼겹살은 냉삼과 생삼겹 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제 젓갈, 젓갈까지 딱 올려 드시면 최고의 조합이었죠.
와, 근데 일단 고기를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씹자마자 어떻게 보면 고기 기름이 쫙 펴지면서 바삭한 식감인데, 방금 내가 먹은 고기는 거기에다가 관자는 탱글탱글한 식감이 살아있어서 바삭하고 탱글한 게 서로 맞물리면서 씹히는데, 거기서 버섯을 딱 씹으면 버섯 향이 탁 펴지잖아요. 전체적인 재밌는 식감에 버섯 향이 이렇게 싹 감싸주는 느낌. 그냥 먹었으면 조금 삼삼할 뻔했는데 이 수제 젓갈이 딱 넣어주니까
맞지? 일단 삼합에서 오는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탱글한 관자와 냉삼의 식감, 거기에 고소한 고기의 향을 감싸는 표고버섯의 향이 좋더라고요. 와, 진짜 맛있다. 고기 쌈 같은 느낌인데 그 안에 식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재밌는데 마지막에 거기서 그 젓갈의 감칠맛이 딱 때려주니까 씹는 소리도 좀 독특하거든. 오독오독 하면서 고기 씹는 식감도 있고 식감도 재밌고 맛이야 뭐 하겠노, 이렇게 말해 뭐 하겠노, 네 가지가 합쳐지니까 이렇게 뭔가 좀 비빔밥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비유하자면
삼합의 재밌는 식감에 더해서 80만의 수제 젓갈의 감칠맛으로 조합이 미쳤더라고요. 4개가 각자의 매력을 뽐내면서도 때로는 조화를 이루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리뷰들을 보니 저희랑 같은 느낌의 글들이 많았습니다. 여기 나오는 밑반찬, 소스 등 참 다양하게 곁들일 수 있어서 좋은데요.
미역국과 소세지, 마늘과 고추 등과 콩나물, 파채, 고기와 구워주시는 백김치, 고기와 곁들이는 양파장, 그리고 다양한 장과 소스까지. 쌈야채도 필수죠. 근데 양배추 쌈도 싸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냉삼과 관자, 버섯, 백김치와 김치, 소세지에 꽈리고추와 쪽파까지 올라가니까 뭐 비주얼적으로도 예술이네요. 입에 막 침 고이더라고요. 양배추에다가 고기 해갖고 젓갈. 재밌다.
재밌다고?
어?
재밌다고?
약간 게임하는 것 같다. 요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도 먹어보고 약간 퀘스트 깨는 느낌? 어떤 조합이 제일 맛있을까 이런 걸 찾아가는 느낌. 이 양배추랑 젓갈이랑 고기 조합도 괜찮고.
참 재밌는 집입니다. 이제까지 갔던 냉삼집 중에서는 다양하게 곁들일 찬들이 제일 많더라고요.
얘는 뭐 다 때려넣고 먹더라고요. <laughs> 미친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삼합에 젓갈 올린 조합 정말 1등입니다.
아, 맞다 맞다. 이거는 진짜 인정.
그리고 나온 골 때리는 떡만둣국입니다. 이 떡만둣국에 소뼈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골수 긁어서 함께 드시면 되고요. 한우 사골로 끓여서 국물 참 좋더라고요.
시원한 떡국이다. 칼칼한 맛이 좀 강하고 우사고를 쓰셨더라고. 거기서 나오는 그 우유 같은 느낌의 맛이 있잖아.
크리미한
크리미한 그런 맛에 고소한 맛이 좀 더 더해진 그런 느낌의 떡국인데, 거기 플러스 좀 칼칼한 약간 소주 안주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떡국이다.
약간 술집에 좀 맞게 만들어진 것 같아.
걸쭉하고 크리미한 구수한 국물에 고추가 송송 들어가서 칼칼한 맛이 더해져가지고 아, 이건 소주 안주로 최강입니다. 약간 해장국 느낌도 드는 떡국이라서 요물이더라고요.
이건 제 원픽이었죠. 소고기 청국장인데요.
일단 향부터가 진짜 진하다. 와, 콩이 보일까 이게? 고깃집에서 나오는 청국장 찌개는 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잖아. 때려 박았습니다. 청국장 그냥 때려 박았어. 나 이거 1등인데? 어? 나 이게 1등인데?
진짜 고기와 콩이 사정없이 들어간 청국장으로 진하게 풍겨오는 향이 좋아서 고기의 느끼함도 잘 잡아줄 것 같았습니다.
아는 맛이 무섭죠. 고추 다대기 밥도 나무랄 데 없었고요.
마지막에 나가실 땐 쌍쌍바 챙겨주시는 서비스까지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80에서 식사하시면 도도 포인트 적립하실 수 있는데요. 적립된 포인트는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킨슈, 츠루멘, 나지무, 마코토에서도 통합 사용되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맛볼 시간이죠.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참여 방법은 저희 대구형제 80을 응원하는 댓글을 남겨주시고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둔 네이버폼 링크를 타고 정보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작위 추첨을 통해 총 2팀에게 6만원 식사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또 다른 맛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구 형제아이가.
대구 형제 아이가.